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본 자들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돌아 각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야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 제단을 쌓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풍성하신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속담이 있죠. 일이 벌어진 후에는 어떤 일을 해도 또 손을 써도 소용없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외양간을 아무리 견고하게 만들어 놓았다라고 한들 그 안에 소가 없다면 그 외양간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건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유명한 건축가가 비싼 돈을 들여 건물을 지었다고 한들 그 안에 사람이 없다면 건물 자체로 의미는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건물이 아닌 그 안에 누가 있느냐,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건물보다 중요한 겁니다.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라. 성벽의 존재의 이유가 뭡니까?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안전과 보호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광대한 성읍에 비해 그 안에 살고 있는 주민의 수가 적고 더욱이 주민들이 살 수 있는 가옥들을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칠십 년이 넘는 포로 생활 동안 다른 곳에 정착해 이미 삶의 터전을 잡았는데 그것들을 포기하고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즉 아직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한 이들도 많았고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은 이들도 많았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안에는 사람들이 적었던 것이죠. 그리고 설령 돌아왔다고 한들 완전히 무너진 폐허와 같은 예루살렘에 누가 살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주민의 수가 적고 가옥들을 제대로 갖추지 못할 상황에 오늘 놓여져 있는 겁니다. 성벽은 완성되었는데 역설적으로 성벽이, 성벽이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겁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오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쉽게 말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이들에 대한 인구조사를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 절부터 육십구 절 말씀까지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과 동물의 수까지 자세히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미 에스라 이 장을 보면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에 인구조사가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느헤미야가 다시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무엇, 무엇일까요? 의도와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에스라에 기록된 인구조사의 목적은 명단을 조사하는 겁니다. 누가 돌아왔고 누가 돌아오지 않았는지 단순히 공동체의 명단을 기록하기 위한 목적이었다면 이 느헤미야의 인구조사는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어떤 목적과 어떤 의도로 인구조사를 시작한 것일까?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회사가 새롭게 사옥을 지었습니다. 외관도 훌륭하고 시설도 최첨단으로 지어놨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곳에 일할 직원이 없다면 그 건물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고 그럴싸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겠지만 실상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것은 건물이 아닌 그 안을 누가 채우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느헤미야의 인구조사가 그렇습니다. 외형적으로 완벽하게 마무리된 완성된 성벽 안에서 누가 살 것이고 누가 예배할 것이고 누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결과물이 바로 인구조사인 겁니다. 단순한 숫자를 세는 것이 아닌 사명을 맡길 사람을 찾는 것이 바로 느헤미야 인구조사입니다. 느헤미야가 찾고자 한 거는 단순히 그 성벽 안에 누가 사는지 누가 살 것인지 주민이 아니었습니다. 그 성벽의 의미를 완성할 사람, 그 성벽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들어갈 사람을 느헤미야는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여기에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은혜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일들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성벽이 되어 살아갑니다. 그 성벽 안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 그 성벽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그 성벽 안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성벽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성벽 밖에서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공동체 안의 모습이 밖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면 과연 성벽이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모두의 염원을 담아 다시 쌓아 올린 성벽이 의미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안에서의 행동이, 그 안에서의 모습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그 성벽 안에서 그 성벽을 가치 있게 만들어갈 때 비로소 온전한 성벽이 완성되고 성벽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벽이 온전하고 가치 있기 위해서는 그 성벽 안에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공동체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이 가치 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동체를 구성하는 내가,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행동과 삶이 달라야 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달라야 하고 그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공동체를, 우리의 교회를 가치 있게 만들어가고 완성시켜 나가실 줄 믿습니다. 성벽의 진짜 완성은 돌과 흙으로 지어진 단단한 구성물이 아닙니다. 성벽 안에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비로소 성벽을 완성하는 진짜 요소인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통해 무너진 성벽이 다시 세워졌고 그 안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때 비로소 성벽이 온전하게 완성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벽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가 견고해지고 아름답게 완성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시선을 두시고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벽의 의미가 의미 있게 완성되는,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과 회복을 온전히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성벽이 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은혜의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벽을 가치 있게 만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고 성벽을 가치 있게 만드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허락된 삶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에서 우리를 통해 견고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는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신음과 간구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날마다 찬송하며 그로 말미암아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속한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와 또 여러분들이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